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기부를 해야 부자로 산다. 그런데 기부를 갖다가 돈으로만 기부하려고 하지 말고 생활 속에서 기부를 하는 자세를 가지면 됩니다. 우리가 사랑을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 사랑을 하는 사람이 행복합니까? 사랑을 받는 사람이 행복합니까? 어떻게 보면 사랑을 받는 사람이 행복할 것 같죠. 근데 사실은 사랑을 하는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사랑을 받는 사람은요, 아, 제가 좀 나 좀 사랑, 나를 좋아하나 보다 이렇게 자기 매력에 빠져서 자기가 잘나서 자기를 좋아한다 생각하죠. 근데 사랑을 하는 사람은요, 저 사람의 장점만 보고 좋아하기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사랑을 주는 게 행복한 겁니다. 기부도 마찬가지예요. 기부도 하는 사람이 행복할까요? 받는 사람이 행복할까요? 하는 사람이 행복한 거죠. 받는 사람은요, 솔직히 구차하잖아. 아, 사람이 다 너 남한테 좋은 일하고 남한테 주고 싶어 하지 누가 남한테 받고 싶어 그걸 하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받는 사람이 행복한 게 아니라 기부도 주는 사람이 행복한 겁니다. 남에게 무엇인가를 줘야 되는데 물질적으로만 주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물질적이 아닌 거로 주는 게 많잖아요. 그게 대표적인 재능 기부인데, 재능도 마찬가지로 내가 뭐 재능이 있어야 남한테 재능 기부를 하다 이런 사람 있잖아. 물론 마찬가지 남에게 내가 재능이 있어야 남한테 뭘 재능 기부를 하는데, 재능 기부는요, 그 하나님이 주신 재능 기부가 있어. 뭐예요? 미소. 늘 남에게 미소를 져주는 게, 아니 그게 이 돈이 여기 뭐 돈 들어갑니까? 제가 우스운 얘기 하나 할게요. 제가 미국에서 뉴욕에서 살 때 이제 아침에 딱 나가면 저희가 살던 데 앞에 그 이제 그 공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공원에서 이렇게 딱 그 어떤 그 미국의 금발머리 아가씨가 지나가면서 나보고 hi 그러는 거예요. 웃으면서. 예쁜 아가씨가 동양인이 나한테 hi 그러고 가니까 저 여자가 나 좋아하나? 이렇게 착각을 내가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날도 나도 아침에 조깅을 한 거예요. 그 여성이 나오는 시간에 맞춰서 같이 조깅을 했어. 그러다가 이제 내가 한 번은 이제는 같이 이제 말을 좀 걸으려고 그 친구가 hi 하니까 나도 hi 하면서 들이댔더니 이 여성이 그냥 깜짝 놀란 거, what? 그러는 거예요. 왜냐면 미국 애들은 그냥 모르는 사람한테도 hi해. 응? 모르는 사람한테도 미소를 지우고 hi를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안 하잖아. 매일 마주치는데 어떤 빌딩에서도 매일 마주쳐도 그냥 남이야. 그리고 그냥 그런 사람도 이상한 짓 하면 상대가 오해를 한다니까. 아니 그게 왜냐면 제가 그 웃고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도 얼굴이 웃어지잖아. 근데 내가 찡그리고 있어봐. 그럼 상대도 찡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항상 미소를 날려주는 거, 그리고 모르는 사람이어도 매일 마주치는 사람이라면 인사를 하는 거, 이게 바로 이 기부고 이게 바로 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에요.
어떤 사람이 나에게 그 도움을 줄지 모르잖아. 어? 그런데 뭐 꼭 우리가 누구한테 정식으로 소개를 받은 사람, 누구 내가 정식으로 뭐 알게 된 사람, 이런 사람이 나한테만 도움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저는 인생을 살아보니까 오히려 그렇게 평소에 지인 관계로 알았던 사람이 나한테 도움을 주는 것보다 나하고 생면부지였던 사람들이 나에게 도움을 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게 이제 단편적으로 뭐냐면 제가 이제는 이 장애자가 되기 전까지는 한마디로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는 잘 나가는 사업자장이었지만 제가 장애자가 돼갖고는 굉장히 불편한, 남에게 보여주기에 불편한 몸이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게 단점인데 장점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지팡이 두 개 짚고 열심히 살려는 사람을 보니까 그게 좀 도움을 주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단점도 장점이 되는 거예요. 내가 머리가 나쁘고 뭐 해도 내가 항상 웃고 이름으로써 그 머리 좋은 사람보다도 더 좋은 인연을 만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늘 친절하고 늘 웃고 늘 상대에게 사심한 배려를 한다 그러면 그것이 나에게 다 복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세요? 나는 진짜로 그런 경험을 너무 많이 겪었어요. 아니 우연치 않게 제가 그 옛날에 그 이 호텔에 멤버십으로 있어갖고 저는 그 발렛을 갖다가 서비스로 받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이 호텔 도어맨이 아주 친절하게, 저한테 너무 예쁘게, 그러면 내가 원래 팁을 주지 않아도 되는데 줍니다. 예쁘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런 그 이 술집에 가도 마찬가지로 그 서비스를 잘하면 팁이 나가잖아요. 저는요, 이 일식집에 가도요, 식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서빙을 하는 친구한테 팁을 줍니다. 응? 근데 그리고 그 서빙을 하는 친구한테만 주는 게 아니라요, 일식 주방장한테도 줘. 내가 이제 서빙하는 아가씨한테 아 이거 그 주방장 담배값이다 하라고 제가 이 서빙하는 아가씨한테도 주지만 그 주방장한테도 갖다 주라고 줍니다. 그러면요, 바로 그냥 주방장이 아주 더 잘해갖고 와. 어? 아니 원래 음식은 주방장 마음 아니야. 어? 아, 갈비탕 가면 갈비 한 점이라도 더 넣어준다니까. 그게 바로 주면은 더 받는다. 어? 마찬가지로 살아가는데 이거는 뭐 대가리가 좋아서가 아니야. 이게 바로 처세술이고 그 이 몸에 배인 어떤 적이에요. 사람을 갖다가 이거 딱 요것만 주고 요것만 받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인생 피곤하게 사는 거야. 진짜 피곤하게 사는 거야. 음식이 이렇게 나왔는데 거기에 머리카락이 있어. 그러면 나는 그냥 그 빼고 그냥 빼고 먹든가 아니면 찝찝하면 그냥 안 먹고 말아.
근데 그거 가지고 막 따지는 사람이 있잖아. 뭐 세일을 해달라 그러기도 하고 뭐 음식을 이딴 식으로 만드냐 그러고. 아유 참 불쌍해. 피곤하게 사는 거야. 어? 아니 저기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이 슈퍼마켓 구멍가게가 있잖아. 그리고 근데 구멍가게 가서 왜 이렇게 비싸게 파냐고 따지는 사람이 있어. 야, 마트 가면 되고 마트 가서 비싸면 저기 할인마트 가서 사. 뭐 그거 영세한 그 이 구멍가게 가서 뭘 따져. 어? 그런 애들이 또 편의점 가서는 또 안 따져요. 어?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왜냐하면 몸에 배 있어야 돼. 그 생활에 거기에 맞게끔 내가 맞춰서 살아가면서 이 사람들의 대인관계를 이렇게 한다 그러면 어딘가 모르게 하늘에서 복 있는 사람이 떨어져. 그래서 내가 어떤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제가 뭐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그 톨스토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당신 앞에 있는 사람이 가장 소중한 사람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살아가면서 항상 마주치는 사람에게 친절과 배려와 미소를 날려준다면 이 사람은 항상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항상 주변에게 도움을 받고 주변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기 때문에 지금은 어렵고 지금은 좀 힘들어도 이 사람이 나는 나중에 성공할 거라는 걸 저는 확신합니다. 솔직히 확신해요. 왜? 그런 사람은 근데 이게 있어요. 인위적으로 가식적으로 이 어떤가 돈이 많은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거라든가 저 사람을 이용해 먹으려고 이렇게 이 어떤 그 리액션을 보이는 거는요, 상대도 압니다. 상대도 알아요. 그러니까 그건 아부야. 아부하고 친절을 구분하실 줄 알아야 돼. 늘상 내가 친절에 배인 사람, 저 사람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쟤가 나한테 돈 줄 일 없어. 예? 그렇잖아. 그런데 쟤한테 돈 좀 얻어 쓰려고 친절을 베푸는 거 그게 친절이냐? 아부지. 그 상대가 모를 것 같아? 상대도 알아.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네가 가진 게 돈이 많으면 얼마나 많겠냐. 그냥 내 꼴리는 대로 그냥 내 스타일대로 그냥 친절을 베푸는 거야. 어? 그건 너가 돈이 없어도 똑같은 거죠. 돈이 많아도 똑같지만 돈이 없어도 똑같은 거예요. 제가 구두쇠와 노랭이 얘기를 했죠. 구두쇠는요, 내 것도 아끼고 남의 것도 아끼는 거고, 노랭이는 지 것만 아끼는 게 노랭이거든. 그런 노랭이들은요, 오래 부자가 안 됩니다. 그리고 부자가 됐다고 해도요, 나중에 그 자식이 다 말아먹게 돼 있어.
이 구두쇠 같이 내가 항상 평소에 검소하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남의 거든 내 거든 아끼는 그 모습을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 그 자식도 그것을 배워서 똑같이 검소하게 부자가 되는 거고요. 그 부모가 그렇게 남에게 항상 친절하고 돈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 돈 없는 사람을 무시하지 않고 친절을 베풀고 남의 약점을 이용해서 돈을 뽀뚜라 먹는 그러한 거를 자식한테 가르쳐줘서 자식이 그걸 똑같이 따라 한다면 그 뭐 뻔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항상 이 돈이 있어도 남을 무시하지 않고 남에게 친절을 베푸면 이 자식도 그 아버지한테 그런 겸손함을 배운다는 거예요. 겸손한 부자가 오래 갑니다. 이 교만스럽고 오만스러운 부자는요, 오래 가지 못하고요. 설사 오래 간다고 쳐도 불행한 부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얘기하는 거예요. 항상 미소와 친절을 몸에 밴 사람은 지금은 어려운 상황이 될지 몰라도 언젠가 귀인이 나타나서 부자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또 마치고요. 잠시 후에 제가 물 한 컵 먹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